여러분, 요즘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왜 마스크를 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를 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처럼 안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세계는 오 퍼센트고 무의식의 세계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의식의 세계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아이들이, 어, 틱을 한다거나, 어, 불안하거나 우리들이 강박이나 우울증, 공황으로 힘들어하는 것은, 어, 무의식의 긴장이 의식의 시간까지 넘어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EMDR 영상 하나를 미리 올렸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 과거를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를, 어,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것이 현재를 즐겁게 살게 하고 또 미래를, 어, 즐겁게 상상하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과거의 상처나, 어, 또 사람들은, 어, 트라우마로 남아서 현재를 장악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게 모르게 기억은 자기 편한 대로 재해석되고 과장되고 또 왜곡되는 것입니다. 아, 이엠디알을 통해서, 아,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이, 왜곡된 기억들이, 어, 재저장된다면, 어, 무의식적인 긴장도가 낮아져서, 어, 과거에 에, 어두운, 어, 긴장에서, 어, 벗어나게 도와줄 것 같습니다. 어, 화-, 영상을 보시면, 어, 정면으로 나오는 화면을 따라서 눈동자만 좌우로 움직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해야 될 것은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을, 어, 생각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안 좋았던 그 사건을 생각하면, 어, 자기가 계속해서 그 사건을 생각하면서 확장했고 왜곡되었던 것이 재저장되게 됩니다. 어, 의식의 세계와 무의식의 세계가 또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이엠디알을 훈련을 통해서 과거에 잘못된 또 왜곡된 기억들이, 어, 재저장될 때 현재적인 우리가 모르는 병들이 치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